일단 이 게임의 이름은 그 갱비스트예요. 갱비스트. 약간 게임이 맛이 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점프가 되고 공격이 있어요. 공격이 있고, 그리고 공격 버튼으로 이런 거 잡을 수가 있어요. 여기서 이거를 잡고 이거를 잡고 넘어가요. 그리고 여기서 자, 여기서 여기로 왔죠. 이제 이거를 잡아요. 잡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넘어가면 여기는 통과가 되고, 그 공격 버튼을 이용해서 이용하면 이거를 잡아 당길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잡아 당기고 넘어가 줍시다. 그리고 이것도 똑같이 똑같이 당겨주고, 어, 너 왜 이래. 이것도 당겨줍시다. 이렇게 다 무너뜨리고 나서 점프해서 넘어가고, Press Escape to return to menu. 메뉴로 나간다는데 이거 말고도 또 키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갱비스가. 일단 이거 잡는 거 두 개랑 이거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이 상태로 점프도 돼요. 예, 그리고 만세. 승리 포즈 같아요. 이거는 승리 포즈. 그러면 이게 원래 멀티플레이 게임이니까 제가 멀티플레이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그, 자, 멀티플레이를 하게 되면 최대 사 인까지 할 수 있어요. 이 게임은 사 인까지 가능한데 일단 이 인으로 했어요. 같은 컴퓨터여야 돼요. 이거는 같은 컴퓨터. 일단 제가 혼자 있지만 이 인으로 했는데, 일단 공격을 하면 이렇게 체력바가 달아요. 쓰러지면 이 친구를 그 홀드 잡는 버튼으로 얘를 잡아서, 자, 다시 이렇게 두들기면 이, 이 친구가 넉다운이 돼요. 이때 잡아 끌고 와요. 와서 하지 말까? 이 친구를 쓰러뜨린 다음 머리채 잡고 떨어뜨려요. 이렇게 죽인다고 끝. 갱 비스트였습니다.